안녕하세요. 오늘의 기억입니다. 과거 3월 8일에는 어떠한 기억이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1986년 대전을 연고지로 하는 빙그레이글스가 창단하였습니다. 빙그레이글스는 KBO의 명문 구단으로 1994년 한화이글스로 구단명을 변경한 뒤 1999년 한 차례 우승을 하였으나 그 후 한동안 성적이 좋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금년 류현진이 다시 돌아오면서 기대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1988년 인천을 연고지로 하는 태평양 돌핀스가 창단하였습니다. 최초 삼미 슈퍼스타즈로 출발한 이 팀은 이후에도 계속 모기업이 바뀌면서 구단 해체의 위기가 있었지만 이를 극복하고 현재의 키움 히어로즈가 되었습니다. 1993년 김영삼 대통령이 하나회 숙청을 시작하였습니다. 군부 내 강력한 사조직이었던 하나회를 육군 참모총장 김진영의 보직 해임 처리부터 시작하여 총 4차에 걸쳐서 하나회에 몸담았던 전 현직 군인들을 모두 숙청하였습니다. 3월 8일 유명인의 생일로는 민족의 영웅 충무 이순신 장군님, 클레오의 멤버 채은정님, 워너원의 리더 윤지성님 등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3월 8일은 어떠한 기억들이 있으신가요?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